자, 한 개에 열한 개. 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자, 보라색 자리, 매직 자리는 파벳, 레어 자리는 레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류하야부사님께서 걸어주신 미션, 보스심이 가스로 들어갈 때마다 개당 이천 원씩 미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자, 벌써 삼 번 누르고요. 그러면은 잠깐만, 몇 개지? 십라 하나, 이십라 하나, 삼십라 하나, 그 다음에 어... 알자리 세 개, 그럼 여섯 개, 그 다음에 다스 한 개, 일곱 개, 주작 두 개, 아홉 개, 그 다음에 이치하면 열두 개. 더 있나? 잠깐만, 나 이거 세다가 일 개비도 안 먹었다. 아니가 먹었지? 먹었으니까 사백 원인 거지. 그리고 클리어해야 함. 아이, 그럼요. 대충 한 열두 개에서 조금 더 나오나? 뭐 빼먹었지? 다스, 스타십, 인디, 주작, 다스, 이치, 한 대충 열두 개에서 한 열다섯 개 정도 나오겠네요. 아, 삼십육 라도 있네. 그러네. 두 개 더 있네. 오호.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이제 모든 거를 뽑는다고 생각해야 돼. 그리고 심라, 시민 이런 거를 가스로 잘 넣어서 그걸로 이제 최대한 활용을 하고.
대군주를 맞이하라.
뭐 아마 근데 그 중에 한두 개는 써가지고 저걸 하겠지? 전부 다 넣으면 이제 욕심이고, 중간에 아마 한 두세 개는 이제 매직자리나 알자리나 이런 데에서 쓰겠지. 알자리 같은 거 할 때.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면
나머지는 좀 욕심 좀 내면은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고 조금 어렵다? 좀 운이 좀 따라줘야 된다. 약간 그런 게 좀 있겠지? 자, 일단 세 개 좀 보고. 근데 디파일러의 센터 아칸 이쁜데?
공격을 시작하자.
다크. 어, 마린 세 개구나. 아, 보스 셋, 이치 셋, 다스 하나, 자리 셋. 오, 총 열네 개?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카운터하기 되게 귀찮았을 텐데. 아유, 고맙습니다. 어허, 드라군. 아, 나도 팔, 팔만 한데. 근데 여섯 개? 일곱 개지. 날라다니는 게 다 있고. 버그, 아, 히드라 없네요. 희편, 희편. 이거 붙여서 여고 나오면 대박이긴 한데, 그거 확률이 팔분의 일이거든? 여고 말고는 지금 디파일러 나와도 이게임이 당장 못 먹고, 다크 나와서 레어, 어, 편식 나이스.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기다렸다 편식 확률 높이는 게 좋으니까 하는데 바로 여고까지. 자, 근황그녀 너무 좋고 이갱이까지 바로 가죠?
어, 이거 뭐야? 어이, 뭐야, 이거 몇 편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업그레이드 달릴 준비를 하면
아니, 몇 편은 기대도 안 했는데? 아니? 아니, 이런 판 너무 깔끔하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레이스 나이스. 알자리 거. 나이스. 어, 디구까지 하면 열여섯 개네. 아, 자일하시죠. 아유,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에스오에스님께서 걸어준 미션 유니크 마린 하는 거는 다음 트에 합시다. 같이 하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할 수 있나? 어차피 유니크 마린은 노멀이랑 상관없으니까. 일단 봐서. 아, 디구는 가스 못 가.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면 디구를 만약에 할 수 있으면 시민 두 개는 좀 낭낭하게 땡길 순 있네. 어. 자, 일단은 편식이랑 다 있죠? 일단 좀 붙여보자. 나 약간 오늘 약간 붕 떠있는데 뭔가? 팝에. 자, 집중 좀 해보죠. 어, 국군각 보이면 그때 한번 노려보자. 자, 일, 이 확인하고 남고 몇 편 했잖아. 이거는 디구 쳐내. 아씨. 근데 여고 나, 여고 나와서, 여고 합쳐서 아비터 나온 거라 타격 별로 없음. 자, 심라시민 가스 들어갔고요. 자, 한 개. 음, 골리앗 업글 십억까지만. 이거 진짜 가스 잘 나눠야 돼. 왜냐면은 가스를 잘 쓰면 내가 미네랄로, 가, 미네랄에서 가스로 갈 게 적어질 거고, 미네랄로 tower를 많이 지어서 미션에 필요한 lair들을 다 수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일단 무조건 잘해야 돼.
광전사왕 혈귀는 준비되었습니다.
자, 일단 십이라니까 괜찮아. 좋아. 자, 뮤탈 히드라 보고 팝에 두 개. 일단 매직 자리가 좀 알아서 잘 되면 좋긴 한데, 그러면 이렇게 lair 세 개나 더 볼 수 있어서. 음, defiler 세 개니까 한번 보고. 자, 얼럭 깼고 리버 최고. 나이스. 간다. 간다, 클릭콩. 울트라 한 두 개만. 지금부터 두 개만. 하나만 더. 많이 안 바랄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팝에 합쳐서 리버 한 번 더? 그럴까? 아, 까비. 근데 나쁘지 않아. 히드라여서. 아비터. 아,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한
방금 보라자리에서 열발 뽑았다고? 아, 기운 좀 나눠주십시오. 그 기운 삽니다. 자, 일단 도라곤. 아칸도 봐. 촉수.
마린 리버. 마린 나와도 붙일 생각해야 돼 이거. 오! 나이스. 지금 팔백 원 이득. 울트라 두 개만. 그렇지. 한 개만 더 줘. 한 개만 더 줘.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laughs> 더 주세요. 아니 천이백 원치 짓는데 두 개 줄만 하잖아. 아니 이천사백 원치 지었는데 울치를 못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조금 억간데 이거. 설마? 어? 아니 이거 완전 알박기까지 해가지고. 와! 세 개째. 아니 열 개, 열 개 진짜였어? <laughs> 아니 기운 진짜 받았음. 와 미쳤다. 뭐야. 자, 세 개째. 와 울칠 나이스. 그 다음에 <laughs> 지금까지 촉수, 촉수내 나비터네. 자, 다크탱크 드라군. 야, 이거 돈을 얼마나 이득 본 거야? 골리앗 다칸. 아, 골리앗 합쳐서 나왔는데? 일단은 레어 레이스 골리앗 뽑으면은 저거 다스가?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어이
남의 돈 빼는 게 모르긴 왜 몰라야 다 알지.
개꿀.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가
야, 근데 이거 좀 뭔가 좀 많아 보인다.
강해지는 기분이.
<laughs> 기분 탓인가? 뭔가 좀 많이 모였네요. 얘 뭐 다 모으면 미션 있나봐. <laughs> 그 와중에 레어 레이스 한 개. 아, 저글링 나왔으면 좋겠다. 다스도 했는데 저글링에서 딱 붙여서 탄핵 정도 딱 나왔으면 좋겠다. 오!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Nuclear launch detected.
맛있네요. 요렇게 하면 됩니다, 랜타디. <laughs> 아니 뭐 그냥 다들 게임 어렵게 하시네. 그냥 이렇게 마, 마이크, 마이크 키고 랜타디 하면은 게임 두 배로 쉽게 할 수 있는데. 아니 다들 마이크를 안 끼고 해서 이렇게 랜타디 못하는 거임. 아, 야 아니지 아니지, 먹을 수 있지? 그치 그치. 여기, 여기 탄핵 좋은 자리라고. 그렇지. 삼개미꺼 좋아요. 자, 일단 아주 좋습니다. 삼개미도 빨리 먹고 나 리버 세 번 팔았어 지금. 그럼 평소보다 이십 라에 삼개미를 이십 라에 삼개미를 먹는 사람보다 내가 리버 세 개니까 천이백 원에 팔백 원에 이천 원 지금 많은 거야 지금.
와우. 자, 일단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건 레어 레이스가 단 하나 있다는 거. 그 와중에 레어 레이스 단 하나. 너무 깔끔했고. 촉수. 어. 자, 빨간색, 파랑색, 녹색, 보라색, 주황색, 갈색. 아, 아비터 없네요. 너무 행복하고.
준비가 끝났다.
오우. 오, 까비. 다 해외로 보냈어, 지금. 하. 오, 그래도 매직 파벳 신락 같은 희망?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야, 다섯 개면 생각보다 많은데? 템 없으니까 그냥 볼게요. 파벳. 아니, 자, 하지만 여기서 캐리어를 뽑는다면? 아니면 지옥불이나 탄핵만 나와도 진짜 미션 끝까지 보면서 할 수 있어.
맞이하.
아, 아, 방금, 방금 약간 기운 빠짐. 어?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로드 오브 타이.
Good. Good. 라인 끝. 수고염. 자, 이러면은 한 땀 한 땀 모아보겠습니다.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다 모아본다, 내가 진짜로. 자, 아칸. 자, 일단은 매직 자리부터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노멀은 모으지 말자. 노멀은 모으지 말고
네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레어부터 싹 모으죠. 근데 오히려 좋을 수 있어. 왜냐? 미션에 필요, 지금 다르게 나오게 짜증날 수 있지만 잠깐만 시선을 돌려보면 파드디 레이스 아비터거든.
미네랄이
일단 매직 자리.
준비가 끝났다.
파벳, 오, 파벳, 파드디, 레이스 아비터. 좋아요. 자, 자, 여섯 개. 억지 긍정. 아닙니다. 자, 매스 두 개. 일단은 매직 파벳 마무리하고 붙이면서 레어 레이스 좀 뽑다가 레어 레이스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쓰고 알자리 하는 느낌? 약간 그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일, 이 확인하고. 야, 근데 이번 판 우리 서로 쿨 엄청 잘 벌어주는데? 나 거의 삼 개미 한 일 화마다 먹는 느낌인데? 촉수 아비터 합쳐서 열 개 나왔다고. <laughs> 그동안 레이스 한 개. 아, 너무 슬프고.
대군주를 맞이하라.
아이고, 삼 개미 타이밍. 자, 벌처. 괜찮, 괜찮. <laughs> 이십사라. 그 웅장했던 베슬 맞나? 너무 달달한데요. 자, 두 번째.
일단 유니크도 좀 나오면 좋고, 일단 개인적으로 그냥 리버 에픽 먼저 할 수 있으면 리버 에픽 먼저 해버리고 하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나 그리고 심라시민 저거 미네랄 그 가스에 넣은 거 좀 실수야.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냥 이따가 나중에 넣어도 됐는데 모아놨다가 어?
달릴 준비를 하는
이 천년 하는데 꼬이는데. 자, 도라곤 두 개, 촉수 두 개, 그래도 레어 레이스 한 개 나옴. 자, 일, 이 확인하고, 자, 뮤탈, 어, 일단 발리가 없으니까 노멀 그냥 계속 보자. 어, 라이프 나이스. 자, 라이프 필요하시면 이따 손하시고. 자, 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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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벳. 일단은 파벳이랑 촉수는 보자. 왜냐면 발리가 없으니까. 와, 따! <laughs> 네 개째. 야, 진짜 이번에 열 개 뽑는 거야? 자, 일단 레어 레이스 나오면 개 thank you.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일, 이 확인하고, 파벳. 세, 그렇지. 자, 두 개 남았음. 자, 메스 파벳. 그 다음에 요거 보고, 디바우러 세 개 아닌가? 두 개. 음, 파벳. 어, 악한 셋. 드라군 셋. 발. 까비. 스카웃 보고, 드라군 보고, 메스, 탱크, 디파일러. 아! 너무 맛있다. 이게 별민가?
대군주를 맞이하라.
와. 여고 악한, 남고, 삼개미 확인하고, 와, 나이스. 자, 라스트. 히드라. 어, 유니크 시민 있는 거 알아요. 저 마지막에 저것도 싹 다 주작 알자리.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냥 리버 들어가서 팔까 생각 중이거든. 어, 발키리. 나이스. 잠깐만. 그러면 파벳, 파드디, 레이스 아비터지.
달릴 준비를
이거 파벳 하나만 쓸까? 파벳 하나 정도는 팔분의 일 너무 낮거든, 확률이. 자, 벌드, 뮤, 탱, 벌드, 뮤, 탱, 아디, 파드디, 발리가. 자, 이거 파벳 한 개만 쓸게요. 파벳 한 개만. 자, 일단 쟁여놓고. 사십 인디펜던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저글링 템플러지. 저템. 저템 들어가고. 야, 다섯 개인데? 자, 음, 일단 촉수 레이스 좀만 더 모아보자. 촉수 레이스를 좀 모아보자. 자, 그러면 다스 했죠, 아까? 그다음 다스 했나? 어, 했, 벌레, 탱. 아, 저글링 없어서 못했구나. 전판이구나. 음, 어, 약간 나 뇌정지 옴. <laughs> 주작 주작 어 주작 천년됨. 주작 천년됨. 뮤셋. 그 다음에 다크 아직 비선 안 했고, 레이스 두 개고, defiler 비선은 좀 먼저 하고 싶긴 하네. 이게 묶여있는 게 많아서. 어끌도 좀 눌러줄 겸. 이거는 templar 하나 넣을게요. Templar 하나만 씁시다. Templar 먼저 하나만 쓰고, 그 다음에 촉수. 촉수 필요하네. 어, 이치 나이스. 이거는 촉수 하나만 쓰자. 왜냐면은 어차피 촉수 레이스 싹 다 못 써. 설마.
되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남의 돈 때리는 게 원래 몰라야 다.
어, 깜짝이야. 자, 일, 이, 삼 확인하고. 알자리 천년이었나? 어, 잠깐만. 나 카운트 좀 해볼게. 레이스 스카웃, 매직 스카웃, rare wraith, rare arbiter, rare wraith 있을 거고, 뮤탈, 디바, 가디언 발키리.
기분이야.
어, 됐어 됐어. 그러네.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그 다음에 나 방금 이치도 됐죠? 그죠? 그러면 일단은 스타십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아, 아니 이제 다스는 안 됐지. 자, 일단은 어 벌레. 자, 일단 vulture 뽑아봐.
준비되었는가?
벌레 탱. 어, 잠깐만. 아, 정신 정신이 하나도 없네.
Lord of Tides.
자, 벌레 탱 골레 다칸 저글링. 어, 어, 저글링 이 됐고요. 스타십 인디 주작, 다스, 비선, 이치, 천년. 그 다음에 리버 에픽만 하면 되는 거지, 그죠? 리버 에픽이랑 천사만. 자, 탄핵 두 개 나이스.
You could be alone expected.
그 다음에
준비가 끝났다.
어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하면 그냥 천사 요거를 다 가스에 들어갈 생각하고 그냥 캐리어 넣고 마무리하면 될 거 같, 리버 에픽만 하면 되는 거지. 그니까 내가 지금 리버 에픽에 필요한 촉수랑 레이스를 뽑으면 되는 거지. 지금 내가 지금 그 시민 아끼려고 지금 이 요걸 하고 있는 거였지. 오케이. 아, 인제 됐어. 됐어 됐어. 정리됨 정리됨. 와, 순간 뇌정지 겁나 시게 왔어 진짜로. 내가 뭐, 나는 누구지? <laughs> 막 이런 생각까지. 그러니까 총매 뽑고, 그 다음에 리버 에픽하고 나이스. 그 다음에 이제 이따 캐리어 넣고 정리하고 약간 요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죠. 오케이, 됐다. 자, 파베 보고, 자, 골리아 필요 없고, 자, 점드라 됐고, 야마토 나이스. 자, 울트라 탱크 세 개. 근데 유니크 마린도 쓱 봤어야 되는데 유니크 마린이 안 나온다. 가디언 하나 더. 아까 이거 완전 초반에 나오고 얘가 끝인데?
오리벌 먼저 할까? 하긴 어차피 오리버 하면 되잖아. 그러네, 오리버 먼저 하는 게 무조건이네. 아주 좋은 생각. 그 다음에 요걸 두 개만 팔아버리고 이제 요걸로 뽑으면 되는 거잖아. 그네, 이게 이게 무조건 맞네. 자, 뮤탈 여고, defiler 필요 없고, 아비터 필요 없고, 마린. 야, 너 어차피 이제 킬클 못하잖아 임마. 하지만 살짝 각 봐봅시다. 스카웃 세 개, 히드라 보고, defiler, 뮤탈, 매직 스카웃. 어, 매직 스카웃 왜 이렇게 많아? 그 다음에 촉수. 촉수 붙이면 안되고. 한 개만 더 뽑을까? 딱 라스트 한 개만? 매스, 파벳, 그 다음에 marine, dragoon 세 개, 암고, dark, devourer 세 개, 가디언, 수리검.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오케이, 수리검 좋아. 일단 클리어를 하긴 해야 하기 때문에 보스 딜 잘 나오면 좋아. dragoon 세 개, 각한 두 개, 파벳. 자, 뮤탈, 레이스. 와, 진짜 간만에 랜타디 처음 할 때 그 내정지. 와. 자, 오케이, 촉수. 요 정도까지만 하자. 촉수 셋, 레이스 둘. 어, 요 정도까지만 하자. 오바야, 너무 욕심이야. 자, 리버 에, 리버 에픽하고. 자, 가디언, 가디언. 이러면 이제 남, 음, 레이스 필요 없고, 천사해야지. 그냥 캐리어 넣고 천사 할 생각하면 좋은데, 일단 마린 볼게요. 어이고.
Nuclear launch detected.
아, 근데 그럼 dragoon 필요한데? 일단 캐리어 쓰자. 캐리어 그냥 여기다 넣고 엔젤 게임즈 하고요.
어머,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탄핵, 수리검, 야마토, 유령. 아, 유령까지 괜찮.
Nuclear launch detected.
아이고, 지지. 자, 그러면 가디언도 그냥, 아니야, 가디언은 쓰자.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요거 좀 정리만 하죠. 자, 골리앗, 아칸, defiler, dragoon, 레이스. 아씨, lair 진짜 씨. 야, lair 좀만 붙여보자. 아, 이거 lair, 아, 잠깐만. 지금 몇 라야? 시간 안 될 듯?
Lord of Tides, Lord of Tides.
일단은 탄핵 받고요.
어, 맞아. 위에 리버도 있어. 맞아. 야야야야, 바쁘다.
Lord of Lord of 타이스 Lord of 타이스
근데 업이 원체 높아가지고 더 팰 것 같은데?
타이스 Lord of 타이스 Lord of 타이스.
자, 탄핵 업글 눌러주고. 그 다음에 저거 epic unique 시민은 epic 봐도 되는데 그냥 수리검 넣을게요. 수리검 넣고 수리검 서브로 쓰자. 아니, 수리검이래. 가디언 넣고. 가디언 넣고 가디언 서브로 쓰고.
Lord of 타이스.
그 다음에 일, 이, 삼. 자, 한 개에 열한 개. 아, 진짜 미쳤다.
Lord of Lord of 타이스.
자, 너무 쉽죠? 하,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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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당신.
Clear! Yes! 와. 야, 진짜 레어 시민 안 쓰고 하려고 막 머리 쓰다가 머리에 뇌정지 와가지고. <laughs> 오, 힘들었다. 와. 자, 열한 개 넣었고요. 야, 처음에 그래도 탄핵이랑 지옥불 나와가지고 좀 오랫동안 각을 볼 수 있어서 각이 좋았네요. 자, 저는 탄핵 다섯 개, 어, 백칠 업에 가디언 세 개에 수리검 하나 오십이 업으로 클리어했고요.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타요히님은 어, 캐리어 다섯 개, 어, 백 업, 그 다음에 rapid 세 개, 탄핵 세 개 클리어 축하드리고요. 네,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하이시아님은 어, 유령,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육유령, 육유령 팔십육 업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